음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칠 일 사파공원 옆에서 잠깐 와 있는데 이쪽에 물어보겠습니다. 딸기를 어, how much?
Forty thousand.
forty thousand. 어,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 원 정도 하는 거고. 망고?
Yeah.
Beer? 어, No 망고?
No mango.
아, 여기 이천 원 정도면 한국 땅에서 뭐 하는 거랑 그렇게 차이는 없는 거.
거의 다 비슷하나.
<clears throat> 음. 꼬치 종류도 뭐 망고?
물건 대충
망고 물어볼까? Hey? 아니 뭐 망고 how much?
Fifty thousand.
fifty thousand? 아, 이천오백 원? 망고 망고 먹어볼까?
Strawberry fifty, sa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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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me.
Strawberry? 아, strawberry is fifty thousand, fifty thousand.
fifty,
오만 동 이천오백 원? 그럼 어떨까? 그냥 뭐 가격은 뭐 크게 비싸진 않은 것 같은데.
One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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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그래서 지금 이쪽 시장에서 보통 이제 현지에서 요 정도 가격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뭐 딸기를 별로 싫어한다니까 망고 같은 거나 한 육 포 정도로 간단하게 먹어보고, 음, <clears throat> 음. 부티크 호텔 우리가 예약하려던데. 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이쪽 시장에 있는 노점상들을 보고 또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